제7장 그림자의 고등학교. 이번에는 서울의 한 고등학교에서 학생 수십 명이 집단 기절하는 사건이 이어졌다. 다연은 의사로서 현장에 투입됐고 학생들의 몸에서 동일한 흔적을 발견했다. 공포. 누군가에게 조종당하고 있어. 학교는 비어 있었지만 복도에는 학생들의 울음이 울렸다. 살려줘 선생님. 미안해, 나 때문이야. 정민은 잔상 기억을 읽으며 말했다. 이 학교엔 집단 따돌림이 있었다. 한 학생이 사라진 뒤로 시작된 일이야. 그들은 학교 옥상에 올라갔다. 그곳에는 그 학생의 영혼이 서 있었다. 허리가 부러진 자세 그대로. 하린이 숨을 삼켰다. 이건 너무 잔인해. 학생의 영혼은 눈이 없었다. 대신 공허한 구멍에서 검은 안개가 새어나오며 학교 전체를 휘감고 있었다. 다연이 먼저 나섰다. 우린 널 해치러 온 게 아니야. 그러나 학생의 영혼은 소리 없이 다연의 목을 조였다. 순식간에 공중으로 끌려가 벽에 내던져지려는 순간 서율이 나타났다. 멈춰. 파란 빛이 복도로 번졌고 학생의 영혼이 떨기 시작했다. 내 감정이 보여. 너는 복수가 아니라 누군가가 내 탓이라고 말한 것 때문에 여기 있는 거야. 학생의 눈 없는 얼굴이 처음으로 흔들렸다. 정민은 메모장을 꺼내 학생이 남긴 마지막 기록을 잔상으로 다시 보여줬다. 하린이 부드럽게 노래를 부르자 학생의 분노는 눈보라처럼 흩어졌다. 마지막 순간 학생은 말했다. 난 잘못이 없었어? 서율이 고개를 끄덕였다. 내 잘못이 아니야. 이제 편히 가. 그 순간 학생의 몸은 하얗게 빛나며 사라졌다. 학교의 모든 불빛이 동시에 켜졌다.